우리 소혜지 메이크업 궁금하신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데려왔습니다. 일본인 남편이 해주는 Get Ready With Me! 일단 드디어 일 등 했습니다.
우리 리든이가 드디어 올리브영 어워즈 에센스 세럼 부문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. 이 세럼이 진짜 산뜻하고 촉촉해서
아, 미안해.
이렇게 끈적거림 하나도 없이 수분만 쏙쏙 채워주니까 저한테 없으면 안 되는 완전 필수템이에요. 우와, 근데 너무 똥손인데 기초를 잘하니까 피부가 완전 좋아 보여. 이렇게 하는 거야? 오빠가 해준 메이크업 어떤가요?
음, 음.
하지만 이 토리든 덕분에 피부는 이 건조한 도쿄의 겨울에도 촉촉하게 살아남았어요. 저희가 진짜 너무 꾸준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이 토리든 세럼, 마스크팩, 립밤까지 이 제품들이 전부 올리브영 어워즈에서 일 등을 했다고 해요. 어워즈 수상 기념으로 출시된 역대급 풍성한 기획 세트가 모두 올영 세일에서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으니.
당장 달려가세요.